I love you. 안녕하세요. 몽글님 매력에 빠져서 홀린 것처럼 몽글님 영상 들고 와본 요구르트 아니고 열무차 아니고 또라이 아닌 유또이지요. <laughs> 실시간 켰습니다. 인사말을 조금 길게 해봤는데요. 어떠나요? 유또야, 차분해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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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해지자. 뭐? 연지가 말했다고? 아, 있는데 왜. 좋았어. 차분해졌어, 차분해졌어, 차분해졌어. 몰라도 돼, 너는. 앞으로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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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이어주는 거 약속? 웃지 마세요. 전 진주 아닐까. 개말라 봅니다. 웃지 말라니깐요. 아, 알았어, 알았어요. 때리지 마세요. 알았어. 아니, 그만할게요, 그만할게요. 하, 그게 박호진. 걔가 나한테만 츤데레처럼 굴어서. 아, 그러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잘해주어서 좋아하게 됐음. 아, 어쨌든 이어주기다. 아이씨, 어쨌든 이어달라고. 박호진이랑 연지도 불러와 주셈. 그만 웃어라. 야, 너 아무 대책 없이 이어준다는 거지? 죽을래? 뭐 다짜고짜 진심게임이 뭔 말이여. 아이씨, 말하는 게 아니었는데. 어? 어? 나부터 왜 먼저인데. 아, 하필 박호진한테 질문이야? 박호진, 너 좋아하는 얘기? 현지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야, 백현지, 뭐 하는 거야? 아, 지금 비밀 메시지 아니라고. 응, 응? 근데 뭐 참으라도 되니까 너 마음대로 해. 아.
어어? 에? 진짜로? 헉, 좋아. 히히, 백현지 빼고 고맙다. 아무것도 안 들리다. 심심한데 장난 좀 쳐볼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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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그만해야겠다. 저러다 현지가 아니라 형크 된다. 아, 알았어, 알았어. 그만할게. 스톱, 스톱. 응? 야, 김하나, 너 지금 뭐하냐? 뭔 소리야. 박우진이 왜 네 남친이야. 그리고 내 실시간인데 어떻게 꺼지는데. 너야말로 꺼져. 응? 기절하셨네? 나랑 사귄 게 그렇게 기절할 일이야? 응? 아. 와우, 또 오셨네, 12총님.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잼민이 구역이고 여기서 꺼져주기 바랍니다, 손님. 어머머, 말도 진짜 말도 안 되게 말하시는 잼민이씨. 수박을 씨발라주고 싶고 멍멍이 새끼 같네요. 무슨 소리세요, 잼민이씨. 수박을 씨발라주고 싶고 멍멍이가 얼마나 귀여운데. 님은 그렇게 안 느끼나 봐요. 뭐? 연지 베프 세라? 근데 연지야, 넌 제가 세라인 걸 어떻게 알았어? 응? 내가 방금 뭘 봤지? 연지야. 너 계정 봐봐.
와, 소름이다. 너가 연지였다니. 대체 왜 그랬어? 야, 뺏은 게 아니라 서로 좋아해서 사귄 거지. 사람 맘이 너 다 널 좋아할 순 없잖아. 나 진짜 너 친구로 생각했는데 넌 친구보다 사랑이구나. 헉, 아니야, 아니야. 나야말로 미안해. 힘들게 사과문까지 용서해줄게. 미안해. 큼큼, 이제 뭐하지, 휴먼들? 오, 구름님 안녕하세요. 저 구독자 800명 넘었는데요? 왜요? 비공으로 돌리는 건 제 맘이죠. 응? 지금 뭐 하세요? 응? 뭐야, 왜 이렇게 당당해? 너무 당당해서 차 대신 당당히 타고 다녀도 되겠네. 금, 이게 아닌데. 어이없어. 님이야말로 빠지세요. <laughs> 이게 아닌데. 사이다가 2% 부족해. 하, 2%로 복숭아 음료수 먹고 싶다. 아, 이게 아닌데. 응? 야, 백현지, 너 뭐 하는 거? 수락산 높은 봉을 봐. 오, 네가 웬일로 그런 좋은 생각을. 오킹. 현지님, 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헤헤. 어머, 보면 모르세요? 홍보 중이잖아요. 어머, 잘못이라뇨? 제 실시간에서 제 홍보를 하셨는데 무슨 불만이라도? 그리고 님은 빠지시죠? 네네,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사과해줬으니 봐드릴게요. 그럼 나가주시고 현지도 나가죠? 아까 전에 우진이가 연지랑 나갔대. 아, 내가 할 일이 있어서 잠만 나가줘. 아, 잘 나가. 큼. 아, 진짜 짜증나. 동시 심부름을 내가 왜 해야 돼?
아, 그게 말이지, 내가. 뭐? 차지야, 너 미쳤어? 이? 좋은 말로 할 때 호칭 부르고 손 놓지 마라. <laughs> 어이가 없고 어삼이 없어서. 야, 넌 내가 아싸로 보이냐? 야, 너 내가 좋은 말로 할 때 호칭 부르는 게 좋을걸? 그래, 이번 봐줄게. 하, 안 되겠다. 너 기다려봐. Stop it.
실시간 끄면 아싸라고 안 보겠지? 실시간 거야.